보시면 어, 저희가 비비크림으로 요번에 바이 음, 바이 어답티브 비비 플러스죠. 어, 저번 어, 저번 달 일월 달에 저희가 이것을 샘플식으로 네 개씩 살 수 있었었는데 내일부터 저희가 individual sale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어, 현, 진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작은 양도 아니고 굉장히 얼굴에 굉장히 부드럽게 잘 발라지고 색상 또한 되게 여러 가지 종목을 가지고 있고요. 보시면 멤버 가격 삼십오 불이고 retail이 사십사 불로 내일부터 런칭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이월 달에 저희가 중요한 또 holiday는 않지만 선물을 주고받고 하는데 Valentine's Day 프로모션이 뜹니다. 어, 보시면 어, 저기 어, 유스, 저기 에이지락 True Face Essence Ultra Uplifting 크림이 두 개 사면 하나 플러스로 해서 백구십이 불로 올라와 있고요. 그리고 이 가방도 같이 포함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특별하게 펀플렉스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뉴스킨만의 그 science잖아요. 그래서 요것 또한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특별하게 이거는 이제 uplifting도 하고 탄력 보호막으로 굉장히 큰 어, 유명한 이름을 가지고 있죠. 그리고 그 다음으로 저희가 가지고 있는 게 어, 코티트롤. 어, Valentine's Day인데 여자친구한테 아니면 남자친구한테 줄 수 있는 이 스트레스를 조금 완화해주는 스트레스로 그리고 이제 어, 기분을 조금 완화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 어, 이제 떴는데 이게 현대인의 되게 필수 아이템이라고도 할 수 있죠. 어, 내가 발사를 하진 않지만 또 속 안에서 가지고 있는 그런 스트레스로 인한 질병들도 되게 많습니다. 그래서 그거 하나만 가지고도 어, 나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거. 또 코티트롤을 어, 두 개 사면 하나 포함돼서 팔십사 불로 떴고요. 그리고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 데이 음, 어웨이에서 미, micellar beauty water인데 이것은 제가 저희 뉴트리센셜 제품 중에 하나이고요. 어, gentle formula 쪽에서 끼어 있지만 저도 이거를 처음에는 어, 루미스파도 있고 또 클렌저도 있는데 이걸 왜 쓸까 했어요. 근데 진짜 얼굴을 닦기 귀찮은 날을 제가 한번 닦아봤는데 어, 비누를 쓰지 않고도 굉장히 얼굴이 아침에 너무 부드러운 거예요. 그래서 아, 어쩔 때는 루미도 쓰고 비누도 쓰지만 이것도 한 번 정도는 더 이렇게 어, 한 번 더 add해서 이걸로 제가 닦을 때가 있습니다. 그러면 진짜 얼굴 부드럽고요. 어, 확실히 얼굴의 느낌이 다르다는 것을 금방 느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샘플을 아직도 계시, 가지고 계신 분들 한번 써보시고 얼굴의 그 느낌이 어떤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 보여드릴 게 어, 지금 저희 회사가 또 하나의 그 아니고 어, 앱을 지금 이제 어, 만들고 있는데요. 보이지가 않네. 잠깐만요. 죄송합니다. 어, 저희가 어, 벳 뉴스킨 커넥트라는 앱이 있습니다. 그래서 뉴스킨 커넥트, 어, 뉴스킨 커넥트가 새로 나온 앱인데 잠깐 제가 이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음, 자, 이, 어, 지금 이것은 지금 뉴스킨에서 전번에 어, 한번 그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요. 어, 뉴스킨에서 저희가 이제 새로운 세대를 위하고 또 젊은 세대를 위해서 많은 것을 손가락으로 클릭하지 않고 내가 컴퓨터를 가지고 다니지 않아도 전화기로 모든 비즈니스를 한두 번 클릭해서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어, 연구를 하고 공부를 하고 있다고 했잖아요. 그것 중에 하나가 지금 소비자를 이렇게 관리할 수 있는 앱을 지금 어, 그 애- launch를 했는데요. 어, 지금 현재는 회사도 어, 많이 그 더 add를 하고 있지만 지금 많이 만들어지는 결과고 트레이닝을 많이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것도 조만간 저희가 좀 더 배워야 될 부분들 중에 하나인데요. 어, 저희가 옛날에는 소비자 관리를 다 종이로 썼다면 여기에는 진짜 사진까지 다 들어있고 그 사람들이 그 소비자들이 무엇을 사고 언제 사고 무엇을 또 오더를 하고 커넥트를 에스엔에스로 바로 연결을 해줄 수 있는 그러한 앱이에요. 그래서 젊은 사람들한테는 어, 굉장히 쉬운 비즈니스라고 할 수 있는 툴입니다. 그래서 이 어, 지금 이게 지금 저는 페이스북에 커넥트가 돼 있고요. 그 안에서 트레이닝이 이렇게 연결이 돼 있습니다. 그래서 모든 트레이닝 한 부분 한 부분마다 여기 보시면.
contact를 어떻게 넣고 그리고 이제 뭐 spreadsheet과 그리고 contact, 그다음 social 어, information 어떻게로 전할 수 있고 그리고 어, 그다음에 customer care, 그리고 내가 무엇을 해야 될 거에 대한 그런 종목까지도 각 개개인적으로 다 내 소비자를 관리할 수 있는 그러한 어, 이 트레이닝 사이트고요. 어, 좀 더 이제 더 많은 것들이 add가 되고 아직도 화면이 그렇게 어, 이렇게 완벽하게 돼 있지는 않지만 쓰면서 저희가 오히려 좋은 건 저희가 같이 배워가고 회사가 계속 더 업데이트를 해가는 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, 조금 더 배우기가 좀 더 쉽지 않을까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것 또한 저희가 <laughs> 마음을 확 열고 배워야 되고 또 새로운 소비자나 젊은 소비자한테 내가 쓰지 않더라도 젊은 소비자를 내가 어, 목표로 두고 있다면 어, 또 하나 알아야 되는, 언제까지 우리가 <laughs> 죽을 때까지 <laughs> 계속 배워야 하는 사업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노화는 절대로 오지 않으실 겁니다. 두뇌로. 그래서 이것으로 저희가 이월달 뉴스레터를 마치겠습니다.